그림 같은 집을 짓고
뚜루뚜루뚜루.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가까이 가면 딴다.
봄이면 씨앗 뿌려,
네가 자빠졌네.
여름이면 꽃이 피네,
네가 하고 자빠졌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뚜루뚜루뚜루.
겨울이면 행복하네.
좋다.
멋쟁이 높은 빌딩 우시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어머니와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어머니와 함께면 아버지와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좋다, 좋다, 좋다.
예, 사랑합니다.
아유, 어르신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생음악이 역시 좋아. 생음악의 생목소리가 역시.
시장님이 방문해서 동정 보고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또 우리 요양원이 있는데 우리 어르신 잘 모실 수 있게끔 해달라고 가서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어르신들 생신잔치를 축하드려야 되는데 제가 거기 갔다라고 늦었습니다. 이번 달 생신을 맞이하신 우리 어르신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르신들 모두 사랑하고 또 이렇게 자원봉사 나오신 분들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해피 요양원의 최고이신 우리 어, 이사장님을 한번 모셔볼게요. 이사, 아, 원장님이시면, 어, 원장님이세요? 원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네, 우리 원장님도 이쁜 미인이시네요. 네, 원장님 오시면은 내가 뭐 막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원장님한테 막 돌라 그래. 그래도 되지? 그래도 되죠? 네, 인사 한 말씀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이사장님이 오늘 행사에 참여하시느라고 마음은 아마 여기 와 계실 거예요. 근데 못 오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불이 나게 왔어요. 오늘 생신, 생신 맞이하신 우리 어르신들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머나 공주고 그냥 왕자고 다 이쁘게 이쁘게 입고 나오셨네요. 네, 어르신 생신 다시 한번 올 이월, 양력으로 이월에 생신이신 분 다 나오신 거예요. 근데 어, 두 분이 안 나오셨어요. 그죠? 두 분만 안 나오시고 전봉민, 전봉빌 어르신, 최규행 어르신, 박순아 어르신, 이춘자 어르신, 조동춘 어르신, 육복순 어르신, 네, 박필리 어르신, 방도복 어르신. 어, 안 나오신 분이 저기죠? 김수연 어르신이랑 임용남 어르신만 안 내려오신 거죠? 다 내려오셨네. 곱게 예쁘게 하고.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립니다.
우리 생신을 맞이하신 어르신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어르신 오래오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어르신뿐만이 아니라 조금 이따가 우리 여기 모든 어르신들 항상 행복하시고 여기서 정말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해피나라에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늘상 기원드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다 잘 모시고 계셔서 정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행복, 항상 행복하시게, 그죠? 애써주시는 선생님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 감사드립니다. 아주 곁에서 부모, 저기 따님, 며느리 모든 역할을 대신해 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진짜 간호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 사회복지사 선생님, 또 사회, 저기 뭐야, 물리치료사 선생님, 또 주방의 영양사 선생님을 비롯한 조리사 선생님들, 이 모든 다섯 파트의 선생님들이 애써주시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편안하게 잘 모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죠? 이 자리를 빌어서, 빌어서 다시 한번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또 앞으로도 잘 모실 것을 약속드리고, 어르신들은 여기 요양원에 계신 동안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정말 어, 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내가 하늘나라에 가기 전까지는 여기서 내가 편안하게 있겠다. 자손들을 정말 기도하고 항상 잘 되시길 기도하고, 어르신들은 여기서 어, 선생님들께 늘 감사하는 마음 가지가시, 가지시면서 행복한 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고 어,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생신을 맞이하신 우리 선생님들, 어, 우리 어르신들 감사드리고요. 저기, 저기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공연을 위해서 오신 선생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원장님 여기 계세요. 네, 우리 저기 해피 요양원의 처음 원장님이신 대표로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모두 모두 다 인사 말씀 드렸네요. 전 직원들 나오세요. 지금 케이크, 예, 케이크 커팅식을 하겠습니다. 네, 전 직원들 이렇게 앞으로 나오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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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보호자님도 오셨으면 앞으로 나오세요. 네, 자, 얼른 얼른 오세요. 나오셔서 네, 케이크 불을 촛불을 켰습니다. 네. 네네네. 나오세요. 나오셔갖고, 예, 예, 우리 이제, 에, 생일, 에, 생일 축하 곡도 또 불러드려야 되니까 전 직원들 앞으로 나오세요. 네네네. 왜 저기 계신 분들도 오세요, 다. 네. 다 오셔서 축하 좀 해주세요. 음, 음, 뒤로, 뒤로 계세요. 네, 뒤로 계세요. 저 뒤로 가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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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촛불, 어, 살, 네, 생일 축하, 네, 제가 준비하고, 아, 네, 네. 자, 생일 축하 노래 들어갑니다.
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르신들. 네, 오, 박수. 자, 이거 케이크, 자, 불, 촛불 좀 켜주, 어, 불어주세요. 자, 언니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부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박수. 네, 자, 칼로 갖고 또 대표로 앞에 이제 언니 좀 한번 좀 잘라줘. 손 좀, 네네네. 자, 손잡고, 자, 하나, 둘, 셋 하고 잘라주세요. 네, 원장님 같이, 예, 같이 잡으시고, 하나, 둘, 셋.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네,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안, 빵빠레도 안 했어요? 어, 다시 한번 빵빠레 좀. 자, 준비 다시 생신 축하 빵빠레 주세요. 음, 이 빵빠레도 느리네. 빵빠레도 나이가 먹었나 봐. 네? 자, 준비가 안 됐습니까? 다시. 자, 하나, 둘, 셋. 아, 제가 잘하면 아이고, 이것도 신식, 이, 이, 저, 저 빵빠레가 신식이네. 그죠? 네, 자, 어르신, 여덟 분 어르신들이 두 분은 참, 아, 안 오셨는데 그 두 분 위해서도 모든 생신 오늘 주인공이신 어르신들한테 큰 박수 한번 다시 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맛있게 드십시오. 네. 자, 저, 좀. 아, 네. 그럼 전 직원들 다시 한번 나오세요. 못 뵐 것 같으니까 구정, 네, 설날 인사 큰절 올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그동안 수고해주신 무궁화 예술단에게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